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아블로4 오쇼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간략하고 짧게 Adam Jackson on Twitter about Diablo 4 여섯 가지의 정말 rare한 유니크 고유 아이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 아이템들은 레벨 85 이상 mob들에게서 drop이 되고요. 그리고 you can get them anywhere. You can get a regular unique and they all always drop at 820 I power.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아이템들은 일반 필드에서 어느 곳에서든 drop이 가능하며 그리고 이 아이템들은 항상 820 아이템 위력을 고정으로 부여받게 됩니다. 현재 지금 이 정도의 정말 hard rare 초 유니크 아이템은 지금 이제 6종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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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다고 합니다, 찾기. 그래서 과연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두 아이템입니다. 다들 알고 계시는 Doombringer 그리고 Grandfather 할배검. 네, 다 디아블로 2 때부터 정말 인기 많았었던 두 칼인데요. 그래서 보시면 이제 one hand sword 그리고 two hand sword. 그래서 한 손검과 두 손검으로 지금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얻기 힘든 두 칼인데 혹시 저희 시청자분 중에 주신 분 계신가요? 바로 이어서 두 아이템입니다. The Ring of Starless Skies and Andariel Visage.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간단하게 이 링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데이터베이스를 살짝 준비했습니다. 바로 별 없는 하늘의 반지고요. 핵심 기술을 연속으로 수행할 때마다 다음 핵심 기술의 자원 소모량이 최대 40%까지 감소하는 정말 정말 최고의 옵션을 가지고 있는 네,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템이죠. 마찬가지로 다들 알고 계시는 안다리엘 뚜껑, 여러분들 공속이 올라가는 정말 매력적인 뚜껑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나머지 두 아이템은요, 바로 다들 알고 계시는 샤코죠. 네, 샤코와 Melted Heart of Sally, unique amulet인데 이 amulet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분들의 최대 자원 30%를 <laughs> 네, 늘려주면서 wow, 실제로 데미지를 입을 때 피가 아닌 여러분들의 자원을 예, 1% 대신에 every 1% life you would have lost instead. 그래서 1%의 life 기준으로 여러분들께서 최대 3에서 8, 8에서 3까지 이 resource 자원으로 대체하는 그런 상당히 새로운 메커니즘에 저는 여태까지 이런 메커니즘이 있는지도 몰랐던 이런 rare한 unique한 6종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셨습니다. 혹시 저희 시청자분 중에 이 아이템들 주스신 분 계신가요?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디아블로4의 오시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